고려의 수도 개경은 귀족들의 도시이자 사치의 도시였다. 금분과 비단으로 담장을 장식하기도 했다는 고려 귀족의 집. 그렇다면 그 내부는 어땠을까? 당대의 유물을 토대로 복원한 귀족의 집은 청자로 만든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청자 베개에서부터 시작해 방 안은 온통 최고급 청자로 장식돼 있다. 벼루와 연적 같은 문방구들도 모두 청자로 제작된 것들이다. 식탁 위의 그릇들은 물론 의자도 청자로 만들 정도로 귀족들의 사치는 극에 달해 있었다. 그렇다면 귀족들의 의생활은 어땠을까? 일본 와카야마 현의 친왕원에는 고려 말에 그려진 불화인 미륵하생경 변상도가 보관돼 있다. 그림의 맨 위에는 보리수 아래서 성불한 미륵불이 있고 그 아래에는 왕족들이 묘사돼 있다. 그림 속의 왕족은 한눈에 보기에도 화려한 옷차림을 하고 있다. 반면 최하층으로 묘사된 농민의 옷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단순하게 그려져 있다. 이 그림을 토대로 고려 상류층과 서민들의 복식을 복원해봤다. 고려시대 왕비의 모습이다. 비단옷을 몇 겹씩 끼어 입고 어깨에는 오늘날의 쇼울에 해당하는 표까지 둘렀다. 서민들의 복장은 색상이나 옷의 가지수에서 큰 차이를 보인다. 그렇다면 당시 농민들의 생활상은 어땠을까? 고려시대의 농민들은 궁궐을 짓는 등의 토목사업에 의무적으로 동원됐는데 이때 필요한 양식과 도구는 모두 자기 부담이었다. 때문에 굶으면서 일하는 경우도 많았다.
친한 분도 불러서 같이 잡수세요.
집이 가난한데 무엇으로 준비하였소? 남에게 사통하여 얻은 것이요, 어찌 남의 것을 훔친 것이요?
모양이 추하니 뉘가 나와 사통하겠습니까?
다만 제 머리털을 잘라 사왔을 뿐입니다.
가난한 농민들이 판 머리카락은 귀부인의 장식용 가발로 사용됐다. 고려 귀족들의 사치는 이렇게 농민들의 가난 위에서 이루어진 것이었다. 고려 농민이 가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고려의 농업 생산력이 낮았기 때문이다. 당시에는 아직 토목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대부분의 땅이 개간되지 않고 버려져 있었다. 지금은 넓게 평야가 펼쳐져 있는 이 수산리 일대도 당시는 비가 오면 물이 고여 호수로 변하는 저습지여서 농사를 짓지 못하는 땅이었다. 현재 보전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물에 잠겨 있지만 이곳에는 수산지에 물을 조절하던 수문이 있었다. 수문을 확인하기 위해 물을 빼보기로 했다. 이곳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저습지에 찬 물을 빼기도 하고 물이 부족할 때는 강물을 저습지에 끌어들이기도 하는 수리시설이 필요했다. 양수기로 6시간 물을 퍼내자 수문이 드러났다. 자연 암반을 뚫어 높이 1.8m, 길이 25m의 인공수로를 만들었다. 지금은 그 흔적만 남아있지만 당시 이곳엔 이중으로 된 수문이 설치돼 있었다. 원래 삼한시대에 만들어졌던 이 수문은 고려 말 다시 개축할 때까지 버려져 있었다. 아직 저습지의 물을 관리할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이었다. 언제 홍수가 닥칠지 모르는 저습지에서 농사를 짓는 데는 한계가 있었고 농민들은 산속의 땅을 일구기 시작했다. 좁고 가파른 산비탈을 따라 늘어선 계단식 논. 계곡 옆에 위치해 물을 가장 구하기 쉬웠던 이 계단논이 당시 고려 농촌의 보통 풍경이었다. 이런 열악한 농사에 기대어 사는 농민의 1년 가계부는 어땠을까? 고려 농민들의 한 해 평균 수확량은 18석 정도였다. 그런데 5인 가족 기준의 식량만 17석 정도가 된다. 여기에 세금과 곡물로 약 5석, 종자곡으로 2석만 남겨도 6석 이상의 적자가 난다. 정상적으로 농사를 지으면 적자를 낼 수밖에 없었다.
여기에 지배층의 수탈이 더해지면서 거주지를 이탈하는 농민들의 유망은 극에 달했다. 수탈과 가난의 반복이었던 고려 농민의 생활. 이제 고려는 농민 항쟁의 폭발 시점을 향해 곪아가고 있었다.